라임사태 주범 김봉현이가 어, 재판 몇 시간 남겨놨고 도주를 해가지고 전자, 그것도 전자팔찌 끊고 도주를 해가 사십팔 일 만에 잡혔는데 오늘 일 심 재판이 있었습니다. 징역 삼십 년이랍니다. 수십조 원을 어, 펀드를 해가지고 어, 피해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전자팔찌를 끊고 도망가도록 만드는 거는 대한민국 판사들 아니냐 말입니다. 그대들이 정말 대한민국 판사라고 생각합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에 뭐 조카가 도운, 도운 사람들도 징역을 뭐 몇 개월씩 다 받았다 합니다. 실형이 떨어졌다 합니다만은 우리가 잘못이 있으면은 책임을 지고 거기에 하등에 어, 살고 나와서 또 새로운 생활을 해야지. 그 도망가고 많은 사람들 피해를 받는데도 그 경찰관들은 건, 어, 그 찾기 위해서 얼마나 또, 어, 업무에 시달렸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나라는 무너지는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정상적인 국가라고 생각합니까? 정상적으로 대한민국 돌아간다고 생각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는 걷잡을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파괴되는 그런 현상까지 옵니다. 대한민국 국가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 이렇게 어? 다들 행동을 하느냐 말이야.